오늘도 새 하루를 주신 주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믿음으로 사는 복된 하루가 되십시다. 새벽을 여는 묵상, 오늘은 레위기 열세 번째 시간 십 장 말씀입니다. 예, 소제목을 보니까 나답과 아비후가 벌을 받아 죽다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많이 들은 얘기죠. 팔 장, 구 장, 십 장은 사실 하나의 덩어리다 이렇게 생각하고 묶어서 읽는 게 좋습니다. 팔 장에서 제사장이 위임이 되죠. 그리고 구 장에서 이제 제사장들에 의해서 최초로 제사가 드려지죠. 제사들이. 예, 그러면서 이제 그 제사라는 시스템이 가동되기 시작합니다. 그 제사는 하나님의 불이 위에서 내려와서 제물을 태울 때 절정에 이릅니다. 성공적으로 마무리된 최초의 제사인 거죠. 그런데 역설적이죠. 곧바로 실패한 제사가 됩니다. 아론의 두 아들 나답과 아비후죠. 자신의 방식대로 제사를 드리다가 죽는 겁니다. 구 장과 십 장 같은 날 발생한 사건들입니다. 구 장에서 마당의 번제단에 올린 최초의 제사가 마무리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성소 안에서 바치는 분향 제사를 드릴 차례입니다. 아론, 아론에게 아들이 넷이 있었어요. 지금 오늘 본문에 나오는 나답, 아비후가 첫째, 둘째 아들이고 엘르아살, 이다말 셋째, 넷째 아들도 있습니다. 이 그 중에 이 첫째, 둘째 아들이 이제 잘못을 저지른 것이죠. 그 잘못이 뭡니까? 일 절에 나온 대로 여호와께서 명령하시지 아니하신 다른 불을 담아서 여호와 앞에 분향을 했다 이거예요. 그럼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질까? 일어날 수도 있는 일이 아니라 생각지도 할 수, 생각할 수도 없는, 일어나서는 안 될 일이 일어났습니다. 아마도요, 어, 요 사건이 칠 절까지 한 덩어리죠. 그리고 나서, 어, 팔 절부터 십일 절까지가 또 한 덩어리잖아요. 그 소제목이 제사장의 회막에 들어갈 때의 규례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나답 아비후가 그 사건으로 죽은 뒤에 하나님께서 아론에게 말씀을 하는 거예요. 예. 뭐라고 말합니까? 회막에 들어갈 때 구 절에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말아라.
그래서 죽음을 면하라. 이렇죠? 지금 죽는 사건 뒤에 이 얘기를 한 거잖아요. 아마 이것이 어떤 연관성이 있지 않을까. 그래서 이 두 아들이 아마 술에 취해서 이 제사를 집례한 게 아니냐. 그래서 신중하지 못한 채 말씀을 무시하고 이런 자의적인 방법으로 제사를 수행을 하다가 이런 큰 사건이 생긴 게 아니냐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예배자는 예배에 합당한 삶이 따라야 됩니다. 우리는 예배자로 부름을 받았거든요. 출애굽을 할 때 너희로 광야에서 나를 예배하게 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꺼냈다, 이런 말씀을 반복적으로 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왜 사람들을 용서해야 되느냐? 왜 화해해야 되느냐? 분을 내어도 해가 지도록 품지 않아야 되느냐? 우리는 예배할 사람들이거든요. 그런 점에서는 여러분보다 제가 좀 더 유리합니다. 저는 <laughs> 예배를 집례하고 설교해야 될 사람이기 때문에 무슨 그런 뭔가 어려움이 생겨도 그걸 계속 꿍 해가지고 품, 품고 갈 수가 없죠. 표정에 다 나타납니다. 그리고 뭐 설교를 마음 편하게 할 수도 없고 그게 안 보대끼는 건 또, 또 이상한 거죠. 그러니까 그거를 어떻게 해서든지 결자해지, 하나님 앞에서든지 또 사람 앞에서든지 하고 가야 되고 그래야 맞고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근데 저만 그러느냐? 아니다 말이죠. 우리는 결국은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될 사람들이죠. 아버지 주여 해야 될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거기에 합당한 삶을 살 수밖에 없어요. 살아야 돼요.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니라. 그랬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배자들이 포도주나 독주를 입에 달고 산다? 아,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날 우리 같은 보수적인 신앙생활을 하는 분들이 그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포도주나 독주를 입에 대면서 또 예배 드리고, 그렇지는 않죠. 뭐 예외적으로 신앙이 어린 분들, 이런 분들에게 있을 수 있지만은 우리가 포도주나 독주를 입에 대지는 않지만은 우리도 뭔가 예배자로서 합당하지 않은 습관이나 합당하지 않은 뭔가 오점을 우리가 방, 방기한 채 계속 품고 있는 부분은 없는지 돌아봐야 됩니다. 십 절에 보면은 너희가 거룩하고 속된 것을 분별하며 부정하고 정한 것을 분별해야 된다. 이 말씀은 별표를 해놓으세요. 그리고 뭐라고 써놓느냐? 이제 십일 장 이후 이렇게 써놓으세요.
무슨 얘기냐면 이제 다음 시간에 볼 정한 것, 부정한 것 이렇게 시작하는 먹을 음식, 못 먹을 음식, 소위 음식법, 정결규례가 십일 장부터 쭉 십오 장까지 가고 이제 십육 장에 가면은 대속죄일 의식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이 큰 묶음이 이 십 절에 관련이 돼 있어요. 너희는 거룩한 것, 속된 것을 분별해라. 부정하고 정한 것을 분별해라. 즉 먹을 것, 못 먹을 것 이거 가려야 된다. 네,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이 훼손되지 않도록 해야 된다. 이 말씀 때문에 그 뒤에 십일 장부터 쭉 말씀이 이어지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십이 절부터는요, 소제목이 제사장이 거룩한 곳에서 먹을 제물 이랬습니다. 제사장 음식이죠. 일반적인 음식이 아니고. 그래서 늘 우리가 앞에서부터 봐왔던 내용들입니다. 그런데 그 소제목 안에 한 덩어리가 또 있는 십육 절부터 이십 절 점이 찍혀 있죠. 예. 이제 여기는 대화입니다. 대화. 모세하고 아론하고 대화를 하는 장면인데 모세가 굉장히 화를 냅니다. 예. 십육 절에 보세요. 노하여 이랬어요. 그죠? 누가? 모세가. 왜 노했냐? 그러면 이 제물 문제로 노한 거예요. 지금 그날 드린 제사 마무리를 다 점검을 모세가 해봤더니 아, 제사장들이 남은 고기를 먹는 일을 점검을 한 거죠. 그렇게 이제 소제목에 있는 것처럼 제사장이 거룩한 곳에서 먹을 제물이 있단 말이죠. 그걸 점검을 했죠. 그랬더니 결과 어떻게 됐냐? 예. 다른 제물은 아론이 제사장 몫을 제대로 챙겨서 문제가 없어요. 그게 십이 절부터 십오 절까지 내용이에요. 문제 없다. 한마디로. 잘 됐다. 그런데 십육 절 가면 문제가 생긴 거예요. 제사장이 먹어야 될 속죄제, 숫염소, 남은 고기가 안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확인을 해봤어요. 아, 그랬더니 진영 밖에서 소각됐어요. 어, 이게 지금 문제죠. 모세는 지금 나답 아비후가 아, 이 절차의 문제로 즉사했기 때문에 이 지금 굉장히 민감하고 예민합니다. 그래서 화를 진노합니다. 화를 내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아론이 모세한테 해명을 하는 겁니다. 이제 그게 십구 절에 나오죠. 그게 뭡니까? 두 아들이 죽었기 때문에 속죄제 고기를 먹는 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태웠다. 이렇게 해명을 하는 거예요. 사실 그렇게 한 거죠. 그랬더니 모세가 마지막 절에 그 말을 듣고 좋게 여겼다. 이렇게 끝나는 것입니다. 네.
네, 그래서 결국은 네, 이런 그 제물의 규례 이런 게 있지만은 그 규례를 지키는 마음과 원리와 중심과 정신이 무엇이냐? 하나님 앞에서 내가 깨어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서 이것이 온당하냐? 그냥 기계처럼 사무적으로 의무적으로 어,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입니다. 마음의 중심을 드리는 게 진정한 순종인 것이죠. 마지막으로 삼 절 말씀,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이르시기를 나는 나를 가까이 하는 자 중에서 밑줄 내 거룩함을 나타내겠고 온 백성 앞에서 내 영광을 나타내리라 하셨느니라. 그랬더니 아론이 말을 못해. 내 거룩함을 나타내겠고, 거룩함을 나타내야 된다. 이것이 레위기의 핵심, 성경의 핵심입니다. 거룩이라는 것은 구별됐다, 하나님께 속했다. 우리는 예배 때마다 성전된 자기 자신을 잘 살펴야 됩니다. 구약에서는 외적인 질서를 중요하게 여겼고 절차를, 규례를 지켰냐 안 지켰냐 이런 외적 질서를 중요하게 여겼다면 지금은 내면의 질서와 정돈이 중요합니다. 속사람이 중요합니다. 놀라운 것은 은혜와 심판이 제사를 받으심과 제사 중에 심판하심이 하루에 번갈아서 내릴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절정의 은혜를 맛본 후에 곧장 타락할 수 있다는 경계입니다. 초대교회도 보면 그렇게 부흥하고 성장하는 그 시기에 바로 재정사고가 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죠. 하나님께 첫 제사를 정말 멋지게 올려드린 바로 그날 이런 불미스러운 사고가 생긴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됐겠어요? 그 뒤로는 아, 예배가 장난이 아니구나, 제사가 장난이 아니구나, 정말 말씀대로 해야 되는구나, 안 그러면 큰일 나는구나. 딱 초기에 소위 기강이 잡히고 정신이 번쩍 들었겠죠. 예. 우리가 무슨 일을 시작할 때 삐끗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취업을 했는데 아, 그게 오래가지 못한다든가, 사업을 시작했는데 잘 될 줄 알았는데 초장에 힘을 못 쓴다든가, 무슨 일을 딱 작심을 하고 시작을 했는데 삐끗한다든가 그런 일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거는 안 믿는 사람들이 하는 말 우리는 입에 올리면 안 됩니다. 액땜했다 뭐 이런 말 하죠. 이거는 참 안 믿는 사람들 얘기입니다. 우리는 액땜 그런 거 없어요. 그게 아니라 아, 처음에 딱 그런 일이 나를 경계시키고 내 주의를 환기시키고 나로 깨어서 느슨해지지 않고 끝까지 집중할 수 있도록 해주는 거죠. 이 나답과 아비후 사건이 참 안 된 일이고 애석한 일이지만은 공동체 전체를 놓고 볼 때 앞으로 드려질 수많은 제사, 오늘날로 말하면 예배에 대해서 얼마나 경각심을 가지고 깨어서 드리겠습니까? 여러분, 예배는 오늘날 구약의 제사와 다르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과 진리로 예배하기 때문에 예배 안에 기쁨이 있습니다. 예배 안에 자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배 중에 공식 그 예배의 순서 안에서 서로 성도들 간에 인사도 나누고 교제도 하고 광고를 통해서 공동체 희노애락을 나누고 이런 요소가 다 있지만은, 그러나 명심해야 될 것은 예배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장난은 아니다. 특별히 우리 자녀들이 예배 시간에 다리를 꼬고 앉아서 발을 떨고 핸드폰이나 보고 와서 딴짓하고, 이것은 오늘날 나답과 아비후라고 볼 수 있어요. 나답과 아비후는 즉시 아마 강렬한 불로, 다른 불을 가져와서 강렬한 불로 그 자리에서 즉사해서 옷 입은 채로 그냥 끌어내서 처리를 할 수밖에 없었죠. 오늘날 그런 일은 안 일어납니다. 네, 예배 시간에 딴짓을 한다고 불이 내려와서 누군가 거기서 죽는다면 누가 예배를 그냥 맘대로 그렇게 드릴 수 있겠어요? 그런 일은 안 일어나지만은 영혼이 불타서 죽습니다. 사실입니다. 진 끝에서부터 예. 그러니까 얼른 나타나는 건 아닌데 그 영혼이 소각됩니다. 재만 남습니다. 정말 이 안에 불이 있어야 되는데 안에 불이 있는 게 아니라 불에 타는 거예요. 예. 그래서 여러분, 한여름에 그 연한 잎사귀를 가진 것들이 불에 타는 거 있죠. 잎사귀가 불에 타, 물도 못 먹고 너무 강렬한 볕에 곡식도 그렇고 불에 타는 걸 보면은 너무 안타까운데 그렇게 시들은 영혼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른 불로 예배하지 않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의 중심은 하나님이 명하신 말씀에 순종하여 드리는 예배, 이것이 최, 최고의 예배다. 순종이 그 어떤 것보다도 중요하다.
우리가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말고, 실제 물리적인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는 않지만은 세속적인 기준으로 세상에서 무슨 이벤트 하듯이 자기가 경험한 그런 경험, 그런 다른 불로 예배를 접목해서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 말씀으로 성령과 진리로 하나님을 예배해서 이 가슴에 하나님의 성령의 불이 늘 불타는 여러분이 되시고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날 주셨습니다. 장대비가 쏟아져서 사람이 다닐 수나 있을까 싶은 날에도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아버지 앞에 정한 시간에 나와서 기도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이 시대에 기도의 남은 자로 삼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다른 불로 예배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다른 불로 기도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다른 불로 하나님을 찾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포도주나 독주에 물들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세속적인 생각, 포도주 생각, 독주 생각, 그런 세계관, 그런 가치관, 그런 사고방식에 물들어서 혼합된 예배 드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생각, 내 기준, 내 경험, 내 취향대로 예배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명하신 말씀을 따라서 그 말씀에 순종하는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거룩함을 나타내는 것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말씀에 순종을 기뻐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거룩하고 속된 것이 분별되게 하시고 부정하고 정한 것을 분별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중심을 아버지 앞에 드리게 하여 주옵시고 기계적인 예배자가 아니라 익숙해졌기 때문에 가슴에 불이 없는 예배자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중심을 쏟아내는 마음을 드리는 그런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루 동안에도 은혜가 쏟아지고 하루 동안에도 심판이 내리는 장면을 보면서 우리가 정말 깨어 경계해야 될 것을 생각합니다. 하나님 절정의 은혜를 맛본 후라도 곧장 타락할 수 있다는 사실을 생각하며 깨어서 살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예배가 예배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시며 우리가 예배자라는 이 부르심과 정체성을 기억하며 예배자의 합당한 삶이 우리의 일상 속에 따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와 동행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이 우리를 이끌어 주옵소서. 충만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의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